아, 근데 요즘에 그런 거 있다 아이가? 아, 왜 숨어포노? 건물들 같은 거 보면 이제 확실히 한국이 일본보다 많이 세련되고 너무 새 거를 많이 짓고 부시고 또 예쁜 거 새로 짓고 신축 많이 하고 이런 걸 많이 하는데 참 뭐라 그래야 되지? 격세지감 느낀다 해야 되나? 이제 그래 차이점이 도드라지는 건 맞는데 옛 것을 잃어가야만 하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렇게 계속 앞서 나가려고 하는 한국의 문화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참 애매하기도 하고 씁쓸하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그렇지, 좋으면서 안타깝지. 여기 하늘이 아주 파랗게 잘 나온다. 오락실로 가는 중입니다. 이니셜D 하러. 우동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 우동배가 한가득이네, 한가득이야. 지금 내 초딩 때 유일한 낙이 오락실이었던 것처럼 기쁜 마음으로 뛰어왔다. 여 오락실, 와, 오락실 클라스 보세요. 와. 라운드 1 Ready go. 나 이거 예전에 후쿠오카에서 이거 초콜릿 과자 뽑았거든. 이거 한번 조지 본다네. 진짜 제대로 조진다. 오. 한 다섯, 500엔, 500엔까지는 좀 본다. 응. 이거 한 개, 아, 100엔에 한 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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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야, 두 개 잡았는데.
<laughs>
아, 놀리나, 이거. 아, 10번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에이, 오늘 다 틀리겠네.
어? 아, 한 개.
아.
한 집게 빵 개고 너무 비싼 거 아이가? 좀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아, 좀 시원찮다, 이거.
<laughs>
아, 미안해. 아. 특단의 조치를 해야겠다. 내 대신에 100엔 할 생각 없나?
없는데요.
일 좀 뽑아봐라. 내 5개 뽑았다. 씨, 700, 800엔 해가지고.
나도 잘 못하는.
아, 한번 해보이소.
야, 라이시트.
한 방에 5개 건지해야 된대. 그거 바로 조지나.
여기 좀 많이 쌓이고.
아! 오, 한 개. 오.
안 해, 안 해, 안 해.
<laughs>
에이, 안 해, 안 해.
아, 이게 빠 친구가. 메달 봐라, 메달. 와, 메달 진짜 많네.
한 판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여기 클라스. 야, 진짜 넓긴 하다. 와. 1층, 그 다음에 2층 아까 빠찡코랑 북치는 거 이런 것도 있고요. 드디어 왔네, 왔네. 이니셜D. 이게 one이가? 좀 이거 뭐 오래된 거가?
이게 최근에 나온 것 같은데.
아, 최근에 나온 거 같나? 한 판 해야지. 좀 조지보나.
오랜만에.
스토리 모드. 스토리 모드 가자. 묘우기, 이치작가. 잡을 것 같은데 잘 안 되네. 졌다. 클리어. 스피도스타. <laughs> 이게 마리오 카트라니.
마리오 카프. 했다. 와, 1등 했다. <laughs> 마리오 카트 처음. <laughs> 아, 너무 웃기게 나왔네. 근데 이거 5초인데. 오, 돌리라, 돌리라. 360도 돌리라. 오. 나 아까 마리오 카트 조졌거든. 할만하던데. 1등 했다, 1등. 1등인데, 겨우 이기기도 했고, 뭐, 아이템전. 이런 것도 있네요. 경마 게임. 해보려고? 이거 한 20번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아, 거기 거는 거가. 어?
딱 걸면 딱 떨어질 거야.
박스를 만져야 돼.
아, 딱 걸고 오면 돼.
아니. 야, 결국 뽑았네. 작살나네? 와. 진짜, 진짜 잘했다. 와, 축하, 축하, 축하. 와. 야, 한 기념사진 다시 한번. 제발! 아, 이게, 아, <laughs> 진짜. 아, 이렇게 돌기만 하는데 이거 어떡하니. 좋은 방법 없나? 아, 이거를 뽑아보고 싶은데, 이게 자꾸 박스가 이렇게 돌고, 이렇게 돌고, 자꾸 이렇게, 이렇게만 돌아요. 좋은 방법 없을라나? 고무 힘은 괜찮거든요? 그래서 마스야마도 여기 있네. 여기는 다카시마 니초메 5번지라고 돼 있네.
다카시마 마치. 그래, 마쓰야마가 그거 귤 그거 아이가.
미칸
귤 소도시. 그렇지. 제주도민은 절대 가지 않는 귤의 도시. 절대 갈 수가 없지. 오, 이게, 어휴, 분위기 지기네. 와, 현지 분위기 보소. 와, 여기 신기하다. 캐릭터 같은 거 막 찰흙처럼 예쁘게 붙여놨네. 건너갑시다. 야, 90년대 초반 대구 느낌 나는, 맞지? <laughs> 90년대 초반 대구 느낌. 인데 여기는 우동의 고장 다카마쓰. 가가와현 자동차. 진짜 올드 카. 신기하게 생겼네. 오, 쬐끄만 거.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니 구독 눌렀나? 아따, 여뭐 다 있네. 한마 바퀴, 짱구, 도라에몽, 진구, 메칸더? 아톰, 귀칼, 피카츄, 에반게리온, 나루토, 원피스, 개걸 근육맨, 베지타, 괴도루팡, 아리. 가와이. 이것저것 뭐 다 해놨다. 바닥에도 있고, 뭐 이것저것 뭐 광고에 스낵바, 키츠. 여기가 제일 핫한 동네. 아이고, 그래도 좀 핫한 동네가 있긴 있구나.
있지, 거기에.
몰랐다, 이렇게 있을 줄. 뭐 흔들고 막 난리 났다.
고양이 놀래라. 야돈 다카마쓰 야돈. 사과 자른 것도 있고. 589-25678 직이네. 호텔에 다시 왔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또 샀고요. 저녁에 마지막으로 먹을 뭐 디저트랑 내일 아침 김밥이랑 소바 맛있다는 거 이것저것 사고. 셀렉션 호텔. 와, 무샀나?
응.
물어 물어. 달고나 같지?
응.
<laughs> 아이스크림.
얇은 달고나.
어, 맞다. 아이스크림, 청포도 아이스크림 먹고 지금 두 개째 해치우는 재영박.
음.
욕심 너무 많이 낸 거 아이가? <laughs> 본인도 <laughs> 인정하고 있다. 저는 요거 게살 먹고 이제 자려고 합니다. 샤워하고. 아, 11시 반. 엄청나게 많이 시간이 지났다. 밀크랑 어울러지는 맛은 좀 좋기는 해.
음.
위에가 상당히 달아서 그렇지.
아, 진짜 달고나네.
달고나 맛이 딱 나니까 태워서. 좋은 아침. 일본인들이 가장 좋아한다는 야끼소바 요거 사봤습니다. 파란 색깔에 노란색 글자. 아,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냄새도 꽤 괜찮은데. 이거 일본인들이 제일 좋아한다 하는데 한번 먹어보자. 먹을만한데? 간도 적당하다. 와이파이 使えます. 소프트뱅크. 와, 니 진짜 유튜브 각이다. 와우. 괜찮니? 와우.
다카마쓰 이용 금고? 와. 힘든 시간들이지만 난 웃을 수 있어. 뭐고 대신 택배 아이가?
일본에 대신 택배가 있나?
<laughs> 야, 한자 먹어 저거.
모르지.
통 어쩌고 복이다. 대신 택배.
대신 택배.
일본의 작은 유치원, 그리고 태우러 오신 엄마들 사원까지.